일 번 음, 에이비랑 에이씨랑 같고 그 다음에 씨디랑 씨비랑 같대. 씨디랑 씨비. 그럼 여기도 같은 거죠. 이등변 삼각형. 그럼 여기가 칠십 도가 돼야 되니까 여기는 나머지 각도인 사십 도가 돼야 되겠죠. 그럼 다시 여기가 사십 도고 그럼 여기 X는 요 삼각형에서 나머지 백 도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뭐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일단 오십이 도가 나와 있으니까 백팔십에서 오십이를 빼면 여기가 팔이고 백이십팔 도 나누기 이 하면 육십사 도씩이 되겠죠. 여기가 육십사 도. 그러면 다시 육십사, 백팔십에서 육십사를 빼면 육이고 백십육 도죠. 백십육 도니까 나누기 이 하면 오십팔 도, 이쪽이 오십팔 도, 이쪽도 오십팔 도가 돼야 되겠네. 이렇게. 그 다음에 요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도 X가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일단 뭐 두 개를 더해서 해도 되고, 이, 얘가 삼각형의 한 외곽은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의 합과 같다 해서 여기다 뭐 이엑스니까 정답을 이십구 도 이렇게 찾아도 되고, 두 개 더하면 일단 두 개 더하겠습니다. 백이십이 도죠. 백팔십에서 빼면 오십팔 도인데 오십팔 나누기 이 하면 되니까 정답이 삼 번입니다. 이렇게. 삼 번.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찾아야 되는데 지금 보면 여기가 직각삼각형이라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라 여기가 사십오 도가 되죠. 여기가 사십오 도가 된다는 말은 여기도 육이 돼야 되고 여기도 육이 돼야 돼. 근데 얘가 사십오 도, 여기가 사십오 도면 여기가 직각이죠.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는 얘가 밑변이면 얘가 높이가 되는 거야. 밑변이 십, 육 더하기 육이니까 십이가 되겠죠. 십이 곱하기 육 곱하기 이분의 일, 삼각형의 넓이가 삼십육이 정답. 사 번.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건데 얘가 종이접기 문제는 접은 각, 그 다음에 억각, 이등변 삼각형이라 여기가 십이 되는 거야. 얘는 삼각형의 높이를 요렇게 되면 여기가 오라고 나와 있죠. 그럼 십 곱하기 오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하면 되니까 이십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오 번. 서로 합동인 것. 그럼 여기는 삼하고 오가 있는 거 찾아야 되니까 빗변이 오고 삼이 없죠. 그 다음에 육십삼 도 되어 있는 거. 육십삼 도 반대쪽은 이십칠 도죠. 그럼 니은하고 디귿 시작이 되겠습니다. 니은하고 디귿 삼 번이 정답. 그럼 D의 길이를 찾을 건데 지금 이, 여기가 사고 여기가 팔이라고 나와 있는데 요 두 삼각형이 합동이라 대응, 얘랑 얘랑 합동이라서 대응변이 되는 에이이가 사고 그 다음에 에이디가 팔이 되는 거죠. 그러면 디이의 길이는 두 개를 더해서 십이가 정답. 다음 칠 번.
두 삼각형이 합동, 얘랑 얘랑도 합동이죠. 그러면 사십팔 도를 반으로 나눠 가져야 되니까 여기가 이십사 도, 여기가 이십사 도. 요 삼각형에서 나머지 x값을 찾는 겁니다. 여기 구십 도가 있으니까 두 개 더하면 구십 도가 돼야 되겠죠. 구십에서 이십사를 빼면 음, 팔이니까 육십육 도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외심일 때 씨이의 길이를 구하시오. 둘레의 길이가 사십팔이니까 이게 외심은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라 여기가 구가 되면 여기도 구가 되는 거야. 여긴 칠이고 여긴 x, 여긴 x. 씨의 길이를 x라고 하면 그럼 다 더하면 얘가 십팔이고 얘가 십사니까 더하면 삼십인데 삼십이 더하기 이엑스를 하면 사십팔이 돼야 되는 거죠. 따라서 이엑스가 넘어가면 십육. 따라서 x는 팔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삼각형의 외심이면 직각삼각형의 외심은 빗변의 중점에 있죠. 따라서 여기 얘네들이 반지름 같아야 되니까 여기가 삼십육 도가 되는 거야. 따라서 여기는 삼십육 더하기 삼십육에서 칠십이 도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외심이면 다 이등변 삼각형이 돼야 되니까 여기가 삼십 도면 여기도 삼십 도. 그 다음에 여기가 X. 그렇죠? 여기 얘가 반지름 같아서 여기도 이등변 삼각형 돼야 되니까 칠십을 바-, 나누기 이 하면 여기 삼십오 도가 되겠죠. 이렇게. 다 두 개씩 더하면 백팔십 도니까 한 개씩만, 다 두 개씩 있죠. 한 개씩만 더하면 구십 도가 돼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X는 구십에서 육십오를 뺄 거니까 이십오 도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외심일 때는 여기가 X면 일로 갈 때 두 배를 해서 가요. 이렇게. 그래서 얘가 백이십 도니까 X는 육십 도가 정답. 자, 여기가 삼십 도면 여기가 삼십 도고 이십 도, 그 다음에 이등변 삼각형인데 이렇게 된다고 그랬죠. 근데 두 개씩 더하면 백팔십 도니까 한 개씩만 더하면 구십 도가 돼야 되죠. 이렇게. 따라서 X는 사십 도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내심은 내접원의 중심이고 반드시 내부에 있습니다. 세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고 세 변까지 이르는 거리가 같고 세 점까지 이르는 거리가 같은 거는 내심이 아니고 외심이에요. 외심. 이건 외심. 그래서 답은 사 번이 정답. 내심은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여기가 삼십 도면 이렇게 옆으로 같아야 돼. 이렇게. 얘도 외심할 때랑 똑같이 두 개씩 더하면 백팔십 도니까 한 개씩만 더하면 구십 도가 되어야 하는 거야. 이렇게. 따라서 X는 십 도가 정답.
내심일 때 마찬가지로 여기가 x고 여기가 이십팔 도, 여기가 삼십팔 도가 되니까 한 개씩만 더해서 x 더하기 이십팔 더하기 삼십팔 이러면 얘가 구십 도가 돼야 된다고. 얘가 육십육 도니까 육십육을 빼버리면 x는 이십사 도가 정답이 되겠습니다.